저거 봐봐, 저거 봐봐. 또 물에 들어가려고. 어이구, 로즈는 아주, 아이고, 아주, 아이고, 아이고, 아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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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좋아서.
물범의 털은 헤엄치기에 적합하기 때문에 얼마 지나지 않아 물살을 가르며 유영할 것입니다. 홀로 서기를 준비합니다.
너희들 진돗개 아니었던 거야. 물개였던 거야.
물속 동물들은 저마다 환경에 적응하는 방식을 타고납니다.
이 겨울에. 아우, 저 에너지. 황이 이제 나이 많이 먹었다. 황이야, 황이야, 황이야. 제가 또 쌩깐가 봐봐, 제가. 어이. 야, 이리 와, 이리 와. 아침 운동해야지.
유후! Oh yeah!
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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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,
I like it. I like it.
찰, 찰, 찰. 새별이 이리 와. 로니야.
까꿍.
초코야. 초코가 제일 신났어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아침은 초코. 아침은 초코다. 아침은 초코.
Good girl.
어디가 없어, 초코? 어? 언제 거가 있었어? 마니라. 오, 피카츄도 온다. 피카츄 100만 볼트.
뭐라고요?
하얀 피카츄. 아우, 새별이. 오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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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별이 왔구나.
세별아, 카메라 쪽으로 앞으로. 옳지.
아.
온다 온다. 초코 온다. 초코. 초코야. 어? 이렇게 작은 애들이 큰 애들이랑 같이 살았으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? 응, 세별아. 지금은 이제 분리돼서 있으니까 애들이 편안해졌어요. 야, 이 마닐이 이놈 새끼. 마닐이! 피카츄는 데리고 와, 얼른.
어? 네, 알겠습니다.
말 안 하는 거 같이 데리고 오네. 얼른 데리고 와, 피카츄. <laughs> 그래. 마닐이 잘했어.
Let's get it.
마닐이로 와봐야지. <laughs> 어, 그래.
유후!
너무 빨라.
유후!
아이고, 초코. 초코. 아우. 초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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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코. 옳지. 로니야, 어디를? 로니야, 어디를? 이리 와. 세별이. 세별이, 세별이, 세별이. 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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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해, 해, 해. 어이구. 로니 온다. 로니야. 로니는 안 오는데? 우리 소심자 로니.
이제 방 청소 좀 해놓을게. 헤헤헤헤헤헤. 헤헤헤헤헤헤. 로니야, 로니야. 로니는 소심자라 매사가 조심스러워. 로니야.
뭐지? 뭐라고요?
좀 분리된 이후로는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로니, 로니,
뭐지?
로니. 피카츄, 피카츄,
피카츄.
피카츄. 너 옷 벗어서 어디다 뒀어? 가자. 쟁걸음이네, 쟁걸음. 놀다 물속에 들어갔다. 로주가 아주 제일 좋아하는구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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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찾아갖고. <laughs> 즐거운 시간을 끝내고 집으로 가도록 하지. 가자. 다운아, 가자. 가자, 세콤아. 건강이도 보이고 팡이도 보이고 우리 세콤이는.